트럼프로 대변되는 극우 또는 파퓰리즘 정치인들이 제가 나빠요, 쟤는 악마예요, 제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라는 이야기는 자주 하는데, 그거 하고 난 다음에 어떡할 건데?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쪽에 대해서는 전혀 고민도 없고 대안도 없는 그 양극단의 세력들, 우파든 좌파든 한쪽 방향으로 가는데 대체로 지형은 우파로 가고 있는.
음. 안녕하세요, 이효석입니다. 오늘은 홍춘욱 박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이제 대표님이라고 불러드려야죠.
<laughs> 아, 네, 그럼요. 어, 효석아가 아닙니다. 이제 효석 대표님이에요. <laughs> 네, 그래서 어, 저희 이제 에이치에스 아카데미 촬영하고 나서 이제 박사님 또 모셔, 오랜만에 모셨는데, 박사님을 소개할 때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소개할 수 있는데, 이분은 이제 제가 주변에 소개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책을 읽는 속도보다 빨리 책을 쓰시는 분이다, 이렇게 <laughs> 이제 소개를 하곤 하는데요. 이번에도 새로운 책을 쓰셨더라고요.
예, 아, 예.
어떤, 책이 어떤 내용이에요?
이천십팔 년에 트라우마를 지우기 위해서 쓴 책이다.
이천십팔 년.
네, 그때가 이제 제가 모 증권사에서 전략팀장, 리서치팀장 할 때였는데, 네, 그때 이제 경제를 되게 낙관하고 있었어요.
네. 아하.
음, 왜 낙관했냐 하면 이제 반도체 슈퍼 사이클도 있었지만 그 전에 있었던 이제 세계 경제의 어떤 디플레이션 리스크들이 좀 완화되면서 돈이 이제 좀 자산 시장으로 들어오고 뭔가 이렇게 시장이 되는 분위기였죠.
어. 어. 음. 음.
실제로 미국장은 이천십팔 년 잠깐 조정받고 이천십구 년 다시 역사상 최고치 갔으니까 사실 제대로 전망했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는 채찍 효과, 그러니까 선진국 쪽 소비자 시장에 조그만한 충격이 생겨도 우리는 이제 난리가 나는 나라니까 채찍 효과 충격으로 이천육백 포인트가 천팔백까지 빠졌죠.
네. 아하.
그때 이제 제가 한 팔백 포인트 빠지는 걸 뭐 전혀 예측을 못했어요. 물론 이제 여름쯤 와서는 심상찮다, 조심하자 뭐 이렇게 했지만 일단 이미 뭐 터진 다음이니까 별로 할 말도 없고 그냥 죄인이 됐죠.
음. 음. 그쵸, 그쵸. 어.
왜 그렇게 죄인이 됐나 이렇게 생각하면 결국 제가 그때 느낀 게 트럼프라는 사람을 내가 잘 모르는구나.
아.
이 사람이 왜 이런 행동을 하는지 경제적인 요인으로 설명을 하려고 들면 이게 하나도 해석이 안 되더라고요.
음. 음.
그때 이제 세 차례에 걸쳐서 대중관세를 부과하고, 대중관세를 부과하니까 중국에 대해서 관세가 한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죠, 그죠? 이십 몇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그렇게 관세 올라가는 것도 관세가 올라갔지만 관세가 올라가니까 파월이 인플레가 날 거예요 그러면서 금리를 인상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세 번인가 네 번인가를 금리를 인상하기 시작하니까 이제 그때 파월을 해임해버리겠다고 길길이 날뛰다가 연준하고 사이 틀어져 가지고 서로 욕하고 그런 과정에서 주식시장이 붕괴됐거든요.
제 기억에 막 므누신이었죠? 그 재무장관이 무슨 뭐 달러 약세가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막 개입하는 승.
예. 어, 예.
그러니까 좀 그때 좀 혼란스러웠던 것 같아요, 상당히.
예, 그때 이제 제가 틀렸던 이유가 뭘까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아니, 미국에 관세를 부과한다라는 건 인플레가 난다는 뜻을 내포하는 거니까 연준이 금리를 인상할 수 있어.
어. 음.
그러니까 연준이랑 긴밀한 협조를 통해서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협력이 있거나 아니면 관세를 부과한 다음에 금리 인상은 받아들이거나 뭐 좀 그렇게 생각을 했죠.
음. 둘 중에 하나를 해야지 뭐.
네, 근데 이제 둘 다 다 난리가 났죠.
<laughs>
특히 파월 의장 탄핵해버리겠다고 난리를 쳤잖아요.
아, 아, 그쵸.
근데 그거 직후에 또 이번 얼마 전에 공개됐던 비즈니스 위크와의 인터뷰에서 어, 십일월 이전, 대선 이전까지 금리 인하를 멈춰라.
아, 그쵸.
그러면 너의 임기를 보장하마. 뭐 이런 소리도 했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 사례에서 보는 것처럼 평상시라면 대통령이 될 수 없는 사람이 됐고, 그리고 또 그가 여러 가지 그런 각종 제약 요건이 있고 중앙은행의 독립성 보장이라든가 뭐 등등 수많은 일이 있었음에도 그걸 그렇게 밀어붙이고 또 연임할 뻔했잖아요.
아하.
코로나만 안 걸렸으면 연임했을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제가 아, 경제를 전망하는 데 있어서 내가 너무 좀 뭐랄까 지표만 보고 있었구나. 그러니까 딴 것도 보고는 있었지만 이 정도로 이 사람이 이런 막가파 갈 줄은 몰랐던 거죠.
음. 음.
그러면서부터 이제 트럼프라든가 이런 최근에 세계적으로 득세하고 있는 수많은 파퓰리즘 또는 극우 정치인들의 행동의 배경에 어떤 일이 있는지를 좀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책이 됐습니다.
음.
반성문에서 시작한 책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홍춘욱 박사님 정도 되는 사람이 반성한다 이런 얘기 하기 쉽지 않은데, 박사님 보면 늘 아, 이거는 이건 내가 잘못한 거니까 이건 요렇게 고쳐, 요렇게 고쳐 라고 하시는 모습을 보면 참 배울 점이 많다라고 저도 생각하고 있어요. 늘 이게 보면은 옛날에 여러 가지 할 때마다, 그죠?
제가 어, 못난 걸 알면 발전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모자라는 걸 인정을 해야 공부도 있고 자기 반성 속에서 더 다음번엔 더 잘할 수 있잖아요.
어. 음.
지금 생각해보면 군데군데 틀렸지만 이천십팔 년 그렇게 좀 고생하고 나온 다음에 유튜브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쭉 돌이켜보면 제가 아주 크게 틀린 적이 없는 게, 특히 이십이 년이나 이십일 년은 대표님도 그때 저랑 여러 번 만나서 이야기 많이 했잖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장 되게 안 좋게 보고 이십이 년에는 시장이 패닉에 빠질 때 이럴 때 안 사고 언제 사냐고.
음.
우리가 이제 그런 쪽에 약간 역발상 투자랄까, 한국 시장에 대한 대응 능력이랄까, 능력치가 영 점 일 포인트라도 오르게 된 건 트럼프 덕분이다.
음. <laughs>
<laughs>
우리가 잘 생각해보면은 투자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어, 중요한 건 정, winning shot, 그러니까 참 기가 막히게 잘 맞추는 거, 이것도 필요하지만 미스 샷을 줄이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 아마추어는 미스 샷을 줄이는 게 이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그러니까요.
테니스 쳐보신 분들은 아는데 상대에게 내가 저 코트에 꽂아 넣겠다라는 생각만 버리면 이겨요.
어, 넘기기만 하면 일단. <laughs>
내가 맨날 했던 이야기가 홍 박사는 그렇게 후루꾸로 치는데 왜 단식은 지지 않냐.
어. 아. <laughs>
그게 뭐냐면 일단 넘기는데 급급하지만 그 공격의 생각이 없는 상대의 실책을 노리는 이런 그 비열한 <laughs> 아마추어 경기를 잘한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런 것처럼 우리들 아마추어, 그러니까 전문적인 투자자분들은 좀 다른 노하우가 있으시니까 그분들하고는 제가 뭐 이야기할 깜냥은 안 되는데, 대부분의 아마추어 투자자분들은 실수를 줄이는 데서 더 그 우리가 기회가 이번에 좀 덜 손실을 입으면 다음에 더 잘할 수 있거든요.
그치. 어. <laughs> 어. 음. 네. 어, 맞아요, 맞아요.
그냥 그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사고방식에서 좀 벗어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만든 사람이 트럼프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트럼프라는 사람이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는 그런 환경도 그렇고 이걸 이해 못하면 못한다.
네.
그 내용이 이제 책 서두에 이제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뭘 봐야 되는 거예요? 이 트럼프라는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일단 뭐 그 먼 근원은 이천십삼 년에 있었던 이제 로더럼 사건이라는 사건이 제일 이 모든 분위기를 만든 사건이었는데요.
음, 네.
이 로더럼 사건이라는 거에 대해서 참 트라우마가 있는 분들이 영국에 굉장히 많으실 텐데, 이제 그 영국 사람들에게 일대 충격을 준 사건입니다.
어,
한 십 년 이상에 걸쳐서 파키스탄 이민 갱단이 로더럼이라는 이제 지방에 있는 소도시에 여성 약 천 명 이상을 수십 년에 걸쳐서 성착취한 사건입니다.
아, 음,
특히 그 성착취의 대상이 된 여성들이 대부분 십 대 초반이어서 그러니까 인생이 막 정말 너무너무 어려워진 경우들, 왜냐하면 출산을 반복하고 낙태를 반복해가지고요.
아, 예,
예, 그런 끔찍한 사건이 벌어지고 삼 년 뒤에 브렉시트가 벌어졌죠. 그러니까 이런 사건에서 보는 것처럼 그 전까지만 해도 우리가 좀 피씨라는 거에 대해서 좀 우리가 많이들 어, 생각을 했죠.
음,
그래서 정치적 올바름이라고, 정말 굉장히 이건 잘못된 표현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올바르고 아니고는 본인이 생각할 문제는 아니겠죠.
음, 음, 맞아요.
예, 그런데 아무튼 피씨, Political Correctness라는 입장에서 그 이민자들에 대해서는 권익을 보호하고 그 사람들하고 우리가 잘 지내야 되는 게 우리의 시민의 도리다.
아,
뭐 이런 생각들을 좀 했었나 봐요. 그래서 이 로더럼시의 경찰이나 법원이나 또는 각종 공권력이 탈주한 여성들의 어떤 신고나 이런 것들을 잘 받아들이지 않고 너 인종차별주의자 아니냐, racist 아니냐 이런 식으로 몰아붙였고, 실제로 이제 노동당 의원이 또 그런 소리를 해가지고 엄청난 물, 문란을 일으켰고요.
음, 음, 어,
근데 그런 상황에서 보는 것처럼 결국 그 이전까지만 해도 좀 세계 경제는 개방, 화해, 협력, 그리고 차별금지 뭐 이런 쪽의 방향을 향해서 세계 경제가 좀 달려가고 있었는데, 그게 이천십삼 년에서 십육 년 사이에 이제 우리 왜 그래야 돼?
음,
라는 반발 또는 저항이 정치적인 세를 얻고 그리고 세계 경제를 바꾼 사건이 바로 이천십육 년 브렉시트와 이천십육 년 말에 트럼프 당선 아니냐.
음,
한마디로 말해서 어, 약자라고 생각하고 사회적 소수자들이라고 해서 그들이 정당한가, 그리고 그들에게 무조건 잘해줘야 되는가에 대한 어떤 문제 제기들이 나오고, 또 그런 문제 제기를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넌 그러면 안 돼, 넌 잘못이야 라고 말을 들은 사람들이 그래 난 잘못했어, 근데 넌 뭐 아니야?
아, 음,
약간의 이제 악순환들, 그리고 정치적으로 이제 저항이 이렇게 양극단의 정치들, 여론조사를 해보면 좋아요 싫어요 정도가 아닌 매우 싫어 매우 좋음 이런 것들의 답이 훨씬 더 커지는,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는 민주공화 양당 지지자들의 겹치는 부분이 굉장히 줄어드는, 두 개의 분포가 있다면, 정치적 분포가 있다면 예전에는 이렇게 겹쳐 있어서 Swing voter들이 되게 큰 영향을 미쳤다라면 지금은 이제 양쪽 끝으로 둘이가 이동을 해서 선거가 어떤 선거가 되고 있냐면 중간에 있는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선거도 중요하지만 고정표를 잘 지키느냐가 선거에 가장 중요한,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이 이제 민주당 후보로 보이는데 이분의 지지율 올라오는 거 보시면 알겠지만 그 위기감을 느낀 전통적인 민주당 지지층의 결집으로 봐야 되는 부분이 막 있거든요.
음, 음, 음. 이렇게 되는 거죠. 해리스. 맞아요. 맞아요.
적극적인 투표 의사층의 문제가 아닌가.
음.
그래서 트럼프가 전번에 간발의 차이로 졌던 거는 그가 일주일 동안 코로나 걸려가지고 그 백악관 미모의 여직원과의 어떤 뭐 접촉으로 인한 걸로 보여지는, 그러면서 대통령 선거에서 어떻게 보면 거의 일주일 동안 아무 일도 못한 격리 상태에 있었던 과정에서 공화당 지지층들이 트럼프를 굉장히 좋아하는 반이민, 반중국, 반세계화를 주장하시는 분들은 계속 투표를 했겠지만 그렇지 않은 이제 공화당 내에 적극적인 투소, 투표 의사층들이 약간 줄어든 게 그때 선거에 어떻게 보면 선거전 역전의 이유였다고 볼 수 있겠죠.
어. 음.
이제 이게 뭘 의미하냐면 강고한 아주 결집된 지지자들이 자기 지지층만 잘 간수하면 선거에서 어떻게 해볼 만한 중도 확장은 물 건너가는 이런 세상이 지금 양쪽에서 다 오는 게 아닌가.
음. 양극화의 시기가 돼서 정치적 양극화,
정치적 양극화이자 어 뭐 또는 사회 수많은 이슈에 대한 예, 이념적 양극화가 되고 이제 이 과정에서 가장 피해를 본 게 이제 사회민주당이나 노동당 같은 세력들이겠죠.
이념적으로나, 어. 아.
영국에서는 이제 보수당의 장기 집권에 지, 진물이 나서 노동당이 이겼습니다만 사실 그 노동당의 신강령 이걸 제가 좀 그런 거 보는 게 요새 재밌더라고요.
음. 어.
보는데 거의 반이민이에요. 그러니까 뭐 그걸 뭘 의미하냐면 그렇게 하지 않으면 표를 얻을 수 없게 된 거예요. 그래서 사회민주당들이 그 막시즘을 따라서 평화적이고 민주적인 방법으로 사회주의 국가를 건설하는 게 사회민주당의 강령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폭력혁명이 아닌 평화적인 방법, 선거를 통해, 그리고 선거를 통한 평화적인 방법을 통해 이념에서 지향하는 그런 나라를 만드는 게 사회민주당의 이념이라고 볼 때 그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노동자 계급의 연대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게 파키스탄 사람이냐 인도 사람이냐 또는 아니면 아프리카 사람이냐 상관없이 근로자들끼리 연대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그 벽을 허물어야 된다는 생각들을 많이 해왔었죠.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이 지금 유럽에서는 적어도, 적어도 유럽에서는 멸종 상태에 있는 거 아닌가. 특히 이번에 프랑스 어, 총선에서도 본 것처럼 국민연합이라고 불러야 되겠죠. 아무튼 마리 르펜 후보에 맞선 멜랑송 같은 사람들 보면 이 사람도 완전 극좌 성향이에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하고 싶은 이야기는 서로가 우리 행복한 세상을 만들고 서로가 이념적인 갈등을 접고 우리 모두 연대해서 우리 공통의 가치를 지켜나가요 라고 말하던 사람들은 점점 점점 양쪽에서 <laughs> 힘이 없어지고 그 양극단의 세력들, 우파든 좌파든 한쪽 방향으로 가는데 대체로 지형은 우파로 가고 있는 그런 흐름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힘이 없어지는 거죠. 어. 아, 네. 쉽게 말하면은 마음의 여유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경제적 여유라고 할까요? 먹고 살만 해주고 그럴 때는 그래 뭐 너도 뭐 같이 와서 살자 뭐 이런 게 되는데 이제는 그런 게 안 되니까 점점 점점 극단으로 가는 게 아닌가.
그게 이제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십 년에 걸친 불황이 이제 이런 정치 세력들을 일으켜 세운 가장 큰 요인이었겠죠.
그쵸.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이천팔 년 이전만 해도 그래도 Great Moderation이라고 우리가 부를 정도로 대안정기라는 말을 감히 쓸 정도로 경제에 있어서의 급격한 불황도 없고 침체도 없는, 그리고 중앙은행이 적절한 통화정책을 통해서 경제를 안정화시킬 수 있다는 믿음이 있는 그 과정에서 장기적인 목표에 우리 같이 해요.
음, 맞아요. 음, 음,
뭐 이런 게 이제 좀 통하는 세상이었고 나눠줄 파이가 있었다라면 이천팔 년부터 시작해서 한 이천십육 년, 십팔 년 사이까지에 벌어졌던 좀 장기간에 걸친 서유럽과 미국의 저성장 국면, 이런 것들 속에서 이제 관대함이 사라지고, 예, 똘레랑스라고 해야 되겠죠.
음, 음. 관대함이 사라지고. 음,
그런 것들이 사라지고 또 그 과정에 충격적인 로더럼 사건 같은 것들이 벌어지면서 이제 사람들의 인내심의 끈이 뚝 떨어지면서 혐오의 세계로 돌아서 버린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뭐더라. 어, 음,
근데 참 아이러니한 게 이천이십일 년부터 지금 선진국 노동시장이 어디나 다 좋거든요.
음,
한국만 노동시장의 여건이 최근에 개선됐다는 이야기 들으셨을 텐데 우리만 좋아진 게 아니라 일본도 좋아지고 유럽도 좋아지고 미국도 좋아졌거든요.
음,
특히 미국은 뭐 실업률 사 점 일 퍼센트라는 믿기지 않을 정도의 사상 초유의 저실업률을 지금 누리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이런 식으로 경제가 움직이고 있다는 건 이거 되게 놀라운 일이잖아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됐는데 이미 사람들은 이제 여유가 좀 생길 수 있지만 이천팔 년 이후에 십 년에 걸친 그 고통의 시간들 속에서 사람들이 인내심을 잃어버렸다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이제 지금 최근에 세계 노동시장이 좋아지니까 또 미래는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습니다만 적어도 우리가 바라보는 근미래는 어, 트럼프로 대변되는 극우 또는 파퓰리즘 정치인들이 어, 영향을 주고, 또 이런 정치인들의 특성이 뭐냐면 대안이 없어요.
음, 영향을 계속 주는.
반대는 하는데 그 패러다임을 아직 못 만들고 있는 게 느껴지거든요.
아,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너는 누구냐 그러면 난 쟤가 싫은 사람이야. 근데 너는 누구냐 그러면 어 나는 쟤가 싫은 사람이야.
그렇죠.
이런 거죠.
우리도 그렇죠. 한국도 그렇죠.
<laughs> 네.
우리나라도 똑같은데요. 이게 대부분의 나라가 다 그렇게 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에이에프디, 그러니까 독일, 어, 독일을 위한 대안당이라는데 그 정당의 인터뷰나 주요 인사들 글들 이런 걸 이제 제가 책 쓴다고 열심히 읽어보는데, 저는 이민자가 싫어요, 저는 세계화가 싫어요 라는 말 말고 너네가 정말 그러면 그렇게 만들 수 있기 위해서 어떤 정책을 할 건데 라는 플랜이 없어요.
음, 어, 그냥 싫은 거구나.
그냥 그 트럼프도 그렇죠 뭐. 아, 나는 저 이에스지 마음에 안 드니까 석탄화력 발전소 세울 거야.
어,
일률 관세 십 퍼센트 다 때릴 거야. 장벽 만들어서 멕시코 애들 다 쫓아낼 거야. 그럼 그런 다음에는? 그 다음 없잖아요. 그렇게만 하면 다 좋아지는 거예요? 초인인가?
그러니까.
<laughs> 우리가 원하는 정강정책만 딱 그것만 하고 나면 우리 사회는 갑자기 좋아지는 건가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상하잖아요, 뭔가. 예, 그래서 신자유주의 또는 워싱턴 컨센서스면 자유시장 경제에다가 낮은 조세 부담률, 건전한 재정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음, 음,
자신의 어떤 그런 경제 정책들은 시장 기능의 활성화 속에서 경제를 발전시킬 수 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 또는 아까 이야기했던 사회민주당에서의 사회연대 같은 경우에는 경제의 파이를 키우도록 생산성의 혁명을 우리가 함께 우리가 생산성의 향상을 위해서 노력하되 그 파이는 공동으로 나눈다. 스웨덴의 그런 협약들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아이디어가 현실이 됐냐 안 됐냐는 이제 또 다른 문제지만, 지켜졌냐는 제가 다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만, 큰 아이디어고 큰 플랜이고 이거에 따라서 어느 정도는 암묵적인 동의가 있고 정책을 밑으로 밀고 나가는 구조적인 어떤 흐름을 만들었다면, 이 지금 나오고 있는 수많은 파퓰리즘 정당들이나 파퓰리즘 정치인들의 특성은 제가 나빠요, 쟤는 악마예요, 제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라는 이야기는 자주 하는데, 대안이 대안이 있는가?
음, 음. 음. 대안이 뚜렷하지 않다.
그거 하고 난 다음에 어떡할 건데 그럼?
음.
뭐 우리 모두 행복해졌어요. 거야? 그렇지 않을 거라는 거 우리 알잖아요.
그쵸.
예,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쪽에 대해서는 전혀 고민도 없고 대안도 없는 그런 정당들을 되게 많이 보게 돼서 읽으면 읽을수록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전 뭐 취미가 논문 읽고 책 읽는 거잖아요.
음.
근데 읽다 보니까 좀 허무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여주는,
이게 뭐가 있을 줄 알았는데, 야, 난 쟤가 싫어 그러면은, 어, 그래 알았어, 뭐 들어보자. 그래서 뭐가 있을 줄 알았는데 뭐가 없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에이에프디가 그 이민자들 다 추방하자, 외국인 추방하자 그러는데 독일의 foreign born population, 그러니까 해외에서 태어난 분들이 전체 오십팔 퍼센트예요.
<laughs> 음, 음. 음.
그리고 그들의 자녀들까지 하면 더 되겠죠. 자, 그걸 쫓아낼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무슨 how to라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트럼프에 대해서 겁내는 게 그때 일기 때는 잘 못했잖아요.
여러 가지.
그냥 관세한 거 말고는 기억이 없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 정말 이제 불법 이주민들 다 수백만 명 다 쫓아낼 건가 정말.
맞아요. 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겁을 먹는 거잖아요. 정말 이 사람은 할 텐데 하고 난 다음에 잘 안 되는 건 다 이민자 탓을 하고 또 정책이 잘 안 되는 협조 안 하는 공무원 탓을 할 텐데, 아무튼 그런 식으로 정말 밀어붙이면 사회가 어떻게 될 것인가, 노동시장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 답이 없는 거죠.
음. 음.
아까 잠깐 서두에도 이야기했지만 파월 의장한테 금리 인하하지 마 그러면서 관세 부과해버리면 <laughs> 연준 입장에서 아니 지금 경기도 좋은데 관세를 저렇게 부과해버리면 우리 어떡하나요, 미래 인플레이션 위험이 있는데 이거 연준이 대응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고민을 하다가 금리 인하 한번 했더니 또 쌍욕을 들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 해임을 하네, 탄핵을 하네, 그런 과정들을 우리가 쭉 봤단 말이에요.
어.
그거보다 이제 이번에 더 심한 게 나오겠죠. 그래서 떨어졌으면 좋겠는데 샤이 트럼프의 세력을 감안할 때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은 저는 여전히 한 칠 할 정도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 재밌는 책 있잖아요. 모두가 거짓말한다. 그 책에 보면 그 오바마 대통령 이야기 나오는데요. 오바마 대통령의 여론조사 지지율과 투표율이 완, 완전히 달랐던 주들이 많거든요.
음.
그런 주들의 특성에서 검색어를 찾아보면 깜둥이, 니그로 뭐 등등 이런 인종차별 혐오성 검색이 양이 많았던 주일수록 여론조사에서 나왔던 지지율과 실제 득표율의 차이가 굉장히 컸대요.
아. 실제로는 안 했, 안 했구나.
그러니까 남한테 난 오바마가 흑인이라 싫어 라고 말하는 거는 부끄럽지만 그냥 조용히 들어가서는 맥케인을 찍고 뭐 예를 들어서 그때 누구였나 기억도 안 납니다 이제.
라고 말은 안 하지만, 어. 아.
그래서 그런 사람을 찍는 거죠.
음. 음, 음, 음.
핵심은 이 사람들이 이런 걸 부끄러워하긴 해요. 트럼프를 찍는다는 거에 대해서 좀 부끄러워해요. 그러나 투표장에 가서는 아낌없이 트럼프를 찍을 거라는 거죠.
음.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잖아요. 실제로 또 지난번 바이든 트럼프 때도 그랬어요. 그래서 조지아 넘어간 바람에 간발의 차이로 이겼잖아요. 어, 조지아가 왜 넘어갔냐? 기아차가 있기 때문이죠.
음.
여러분 이런 거 잘 아시죠? 알라바마는 현대, 기아의 조지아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엘에이랑 뉴욕 그리고 아틀랜타는 영어 한마디 쓰지 않고 평생을 잘 살 수 있는 곳입니다. 그만큼 거대한 한인타운이 존재하죠.
음.
이곳에 어마어마한 외국인들, 비백인 인구가 늘어나고 젊은 사람들이 늘어나고 고학력자가 늘어나면 지지율이 바뀌어요. 그래서 조지아주가 지난번 주지사 선거 개표도 한 번 더 하고 했지만 결국 민주당이 지금 주지사거든요.
아. 음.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제가 여기서 답을 드리자면 카밀라가 이기고 싶다면 이 사람을 부통령 후보로 앉혀야 됩니다. 조지아 주지사거나 조지아 아틀란타 시장이거나 누구든 간에 남부 쪽에 있는 백인을, 특히 백인 남성을 부통령 후보로 앉히면 이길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아. 음.
왜? 미국 백인들은 카밀라를 보면 되게 트라우마가 있거든요. 여성이잖아요. 그리고 똑똑해.
그쵸.
싫어하는 거 다 있죠.
아하, 아하.
그래서 카밀라 해리스 부통령이 뭐 지금 남아있는 유일한 대안이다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그를 하지만 트럼프와 붙었을 때 되게 경쟁력을 가지려면 부통령 후보를 미국 남부 백인 남자로, 이게 실제로 역대 선거에서 미국 공화당에게 민주당이 계속 지다가 한 번씩 이기잖아요.
경쟁력을 가지려면. 음. 음.
그때마다 모든 그 후보가 카터, 조지아주, 아칸소의 클린턴, 그리고 시카고의 오바마, 바이든만 거의 유일한 예외예요. 바이든은 이제 지라고 내보낸 후보였으니까. 왜냐하면 현직 대통령 연임 선거는 거의 지니까요.
음.
근데 이제 그때 트럼프가 코로나 걸려서 졌지만 <laughs> 아무튼 이 사례에서 보는 것처럼 세상의 흐름 변화 이런 걸 생각하면 점점 더 저는 앞으로도 더, 그러니까 트럼프가 이번에 설령 떨어지더라도 트럼피즘은 얘는 밴스 등 수많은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계속 갈 거고 그 사람들이 앞으로 영향력을 엄청나게 발휘할 거라는 생각을 저는 갖고 있습니다.
트럼프 현상은 음. 여전히 이제 트럼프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본다면 우리가 이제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는 영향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금이 최고 같은데요.
금이요? <laughs>
왜 그러냐면 트럼프의 최대 리스크이자 최대 문제가 뭐냐면 말이 바뀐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말이 바뀌는 건 자기 입장에서는 카리스마를 발휘하고 시장에 자신의 영향력을 확인하는 즐거운 일이겠지만,
네네네. 말이 바뀌면 자꾸 들어야 되죠. 무슨 말을 하는지 안 들을 수가 없잖아.
예, 우리 그때 트윗 맨날 새벽에 봤잖아요.
어. 그러니까 맨날 트윗을 해야 되니까. <laughs> 네.
대통령이 그렇게 트윗으로 정치하는 사람을 만났잖아요, 우리가.
그러니까요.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아무튼 그때 트윗으로 그렇게 날려대던 트럼프 대통령의 특성상 우리가 이제 제일 걱정이 뭐냐면 대만이죠. 비즈니스 위크와의 인터뷰에서 대만은 우리의 반도체 산업을 모두 가져갔어요. 그들은 부유하잖아요. 그런데 그들은 우리에게 보험료를 내지 않고 보험을 보장을 받고 있어요. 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 세 가지는 정말 주옥 같은 대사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이 말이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 이 사람은 진짜 반도체 아무것도 모른다. 지식이 하나도 없는 사람이고, 어, 두 번째는 또 대만이 부자다 뭐까지는 맞겠지만 대만에 그러면 미군이 미군을 주둔하는 거에 대해서 미군이 안 한 거지, 미국이 안 했던 거지.
네.
그렇잖아요. 대만이랑 단교하고 뭐 했던 건 다 닉슨이 했던 일이지.
그쵸, 그쵸. 어, 어.
같은 공화당끼리 했던 일들인데 그걸 어, 대만이 자기들한테 아무런 비용을 지불하지 않고 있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한다라는 건 이 사람이 그 배경이나 이런 지식, 그쪽 관련된 지식이 하나도 없다는 걸 뜻하거든요.
음.
그러면 이게 뭐가 무섭냐 하면 중국이 지금 거의 막다른 골목길에 들어간다는 기분이 좀 들지 않습니까? 요새 보면.
막다른 생지 같죠. 어.
어, 그런데 이제 물거든요.
아, 그치.
예, 그럴 때 이제 내부의 문제를 외부로 돌리려는, 푸틴도 결국은 연금 개혁했다가 지지율 떨어진 걸 전쟁으로 만회하려고 이 전쟁을 일으켰다라는 해석이 많잖아요.
음.
그렇게 보면 미국이 대만에 대해서 보장을 해주지 않고 안전보장을 해주지 않는다라면 만에 하나 모험적인 시도가 나오거나 하면 적어도 우리나라는 지디피 성장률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마이너스 난다고 봐야 되잖아요.
전쟁이 난다면.
예, 왜냐하면 선진국들 다른 나라들이 대중 봉쇄에 우리를 동참하라 그럴 거고, 두 번째는 대만의 반도체 설비들이 공격당하면 전 세계 반도체 생산의 핵심 파운드리 생산이 셧다운 되니까 우리가 뭐 암만 디램 잘 만들면 뭐예요?
네.
에이피 프로세스가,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가 작동을 안 하는데 뭐 만들어봐야 아무 소용없잖아요.
그쵸.
결국 대만이 공격받는다라는 건 우리를 비롯한 수출 주도 성장을 하는 나라들은 대만 다음 정도로 충격을 받을 이슈잖아요.
음.
음, 그러면 달러를 사야 되는데 리스크들이 일 퍼센트라도 있다면 달러를 좀 사둬야 되는데, 문제는 트럼프가 얼마 전 일본 엔 왜 이렇게 엔화 약세냐라고 한마디 한 다음에 일본 중앙은행이 금리 인하하는 거 봤죠. 예, 이 사례에서 보는 것처럼 또 이 사람은 또 다른 나라들이 자기한테 흑자 나는 걸 못 보는 사람이잖아요. 우리도 되게 무역흑자가 많이 나잖아요, 미국에.
음, 음.
그러니 달러 약세를 또 유도하려고 들 가능성도 있거든요. 전쟁이 안 나면 달러 약세. 근데 전쟁이 날 경우에는 달러 강세잖아요.
음.
자, 그러면 이 두 가지 리스크를 다 헤지할 수 있는 자산이 뭘까? 금이죠.
음.
전쟁이 난다, 금. 전쟁이 안 나고 미국의 달러 약세가 유도된다. 그러면 달러 약세가 나타날 때 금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새 왜 금값이 오르는가?
금값 계속 올라요.
예, 그게 저는 트럼프 리스크에 대한 헤지 차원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트럼프가 되면 금을 이제 좋아 보인다라는 얘기는 그만큼 불확실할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해주신 거고, 예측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제 기본의 기존의 전통 자산의 투자가 조금 위험할 수도 있다 이렇게 들리는데 그런가요? 미국 주식시장이 지금 최근에 흔들리고 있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한 전망도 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트럼프 된다면 미국 리츠 사고 싶다. 예, 왜냐하면 부동산 재벌이 부동산 시장에 나쁜 일을 할 리가 없잖아요.
그쵸. 어.
예, 그 정보통신 쪽에서는 뭐 이제 서둘러 정치 자금을 넣으면 또 달라질 수 있지만 미국 달러 자산을 사야 된다면 부동산이나 에너지 쪽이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음, 음,
근데 이게 우리가 좋아하는 엔비디아나 <laughs> 에이아이 반도체 쪽은 아무리 봐도 이 트럼프하고 접점이 없으니까 그래서 시장이 요새 그렇게 변동성이 큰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아요. 음,
근데 물론 삼 할 정도의 가능성으로 카멜라 해리스가 이길 수도 있으니까 너무 그렇게 베팅을 하라는 뜻은 아니고요.
해리스, 어, 어,
저는 트럼프가 된다면이라는 우리 이효석 대표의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어, 꼬리를 말겠습니다.
네. 가정에 대해서, 네. 음.
<laughs> 호호호호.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아까 정-, 잠깐 엔화 얘기도 해주셨는데 요즘에 이제 시장에서 굉장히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중앙은행 중에 하나가 비오제이예요. 일본의 상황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 또 그 부분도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